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제 차가 방해가 됐나 보죠?
아, 공간이 좀 좁네요.
어후, 잘 빠졌는데. 아, 제 차를 빼면 쉽게 빼실 수 있을 겁니다.
마이클 잭슨이 탄다는 차네?
자, 됐습니다. 차 빼시죠.
감사합니다. 어떡해. 열쇠가 빠졌네.
집이 어디신데요?
압구정이요.
어쩐지 부티가 잘잘 흐르더라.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모시다 드리겠습니다.
오빤 나 처음 봤을 때 어땠어?
오빠 심장이 콱 멎는 줄 알았지. 사실 이 차를 탄 여잔 네가 처음이야.
설마.
난 여자들한텐 마음을 주지 않아. 그런데 이상하게도 지연이 너한테만큼은 처음부터 내 마음이 열린 거야. 오늘 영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 좋고 서비스 좋은 최고의 모텔로! 오빠 하는 일이 생소하지?
아니야, 오빠. 정말 멋져.
큰 술집을 한다기에 얘가 감당 안 되는 사람이면 어쩌나 걱정이 됐어요.
비록 야간 업소지만 기업을 일으킨다는 마음입니다. 휴식, 레저, 유흥이 하나의 서비스로 운영되는 기업 말입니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지난번에 주차장에서 친구분하고 같이 봤지 않습니까?
아, 맞다. 이 근처에 사시나 봐요.
사는 곳은 멀지만 일부러 찾아왔습니다. 영주 씨 전화번호 알고 싶어서 지연 씨하고 연락을 했었거든요. 김 대리가 바래다 줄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.
누구세요?
미친년. 야, 네가 우리 오빠 쫓아다니는 기집애야? 나랑 오빠랑 만난 지는 3년 됐어. 너 같은 기집애가 낄 사이가 아니라고. 좋은 말 할 때 나가 떨어져. 알았어?
오빠 어떻게 이럴 수 있어?
아우, 스토커야. 3년 전부터 쫓아다녀가지고 귀찮아 죽겠어.
초는 몇 개 드릴까요?
64살이요?
예.
야, 지금 오빠 바쁘니까 나중에 다시 통화하자. 응? 장모님, 생신 축하드립니다.
태희한테 자네가 있어. 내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모르겠네.
그 여자 정말 스토커 맞아?
넌 내 인생의 마지막 여자야.
오케이.
너 정말 이쁘다.
이럴 때만 이쁘대지.
아유, 왜 또 그래? 너 그런 애들하고 다르잖아.
결혼해. 그럼 되잖아.
아, 기다려. 이 사업이란 다 때가 있는 거야. 전화 왔어? 얘기들 해. 난 2호점에 가 있을게.
2호점을 매형한테 맡기기로 한 거야?
생각 중이야.
매형 너무 믿지 마. 부부는 돌아서면 남이야. 특히 사업관계는 더욱 철저히 해야지.
근데 욱철아, 너나 나나 아버지 때문에 사람을 믿지 못하는 버릇이 있어. 고치도록 해. 우리는 식구잖아. 자, 2호점 도면 좀 가져와봐.
도면도 매형이 가지고 있잖아. 김 이사님 계시죠?
예, 저 안에 계신데. 잠시만요. 저 안에 손님이 와 계시거든요.
어머, 욱철 씨. 아, 요새 왜 우리 가게 안 와?
한번 갈게요.
나 나이 들었다고 돌아서면 미워할 거야. <laughs> 아.
무슨 얘긴데 그래? 회사에서 하면 되지.
매형한테 안 좋은 소문이 있어. 그 여자들 관련한 얘기야. 내가 사무실에 도면 가지러 갔는데.
아, 나도 알아. 마담이 물관리를 도와주고 있어. 업소 아가씨들 동원하는 중이야. 뭐 그러니까 당연히 둘이 만날 기회가 많았겠지. 자긴 정말 대단해. <laughs> 남편의 의무는 거른 법이 없잖아.
의무라니. 내 인생의 즐거움인데. <laughs>
이 팬티 샀어? 못 보던 거네?
아, 사우나 탈의실에서 꼬맹이가 음료수를 쏟았지 뭐야. 아, 그래서 찝찝해서 하나 샀어.
어. 정마담하고 나하고 알고 지낸 지 5년이죠? 나한테 찔리는 거 있어요, 없어요?
나 룸사롱 마담 아니요. 바깥 양반을 만나도 영업을 했겠지 연애를 했겠소? 일 얘기하러 가끔 만나는 것뿐이라니까요.
좋아요. 이제까지는 묻지 않을 테니까 진행되는 거 있으면 여기서 멈춰. 알았어요?
아, 그 여자 왜 그래? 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.
무서울 땐 아주 무섭지.
옛날에 유도 좀 했다고?
메달만 책장 가득이야. 남학생을 패서 운동 그만둘 때까지 전국 순위권이었다고.
어?
여보세요?
나 생리가 없어.
일단 테스트부터 해봐. 응?
또 여자 건드렸어?
안 그래도 복잡해 죽겠는데 신경 뒤집고 있네 진짜. 아휴, 연재 씨가 나 좀 도와줘야 되겠어. 애들 좀 정리해줘.
아니, 또?
아휴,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내가 앞으로 연재 씨한테만 충실할게.
아유, 알았어.
누구신데 보자 그러셨어요?
한 명은 왜 하나? 누가 지연이고 누가 영주야?
영주도 온다고요? 네가 웬일이야?
내가 불렀다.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것들이. 니들 내 남편하고 놀아났다며? 김병석이 알아 몰라? 그 남자가 내 남편이야. 유부남하고 놀아나고 멀쩡히 살라 그랬어? 니들 셋 다 가족으로 고소할 거야.
얘기 들었어, 정마담. 사람들은 당신이 강하고 대찬 사람이라지만 실은 여린 사람이지. 오해의 소지를 남긴 건 나야. 미안해.
난 남잔 다 바람둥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. 그런 내가 최초로 믿은 남자가 바로 당신이야.
아버지는 어떤 분이셨나요?
기억도 안 납니다. 아버지 바람기 때문에 저 3살 때 두 분이 헤어지셨으니까요.
네, 예, 잘 알겠습니다. 아버지에 대해서 그런 아픈 기억이 있으신데 남편마저 그런 분이었다는 것이 큰 상처가 되셨을 거라는 생각이 되네요.
정황으로 봐서는 부인께서 이혼 소송을 제기하셨을 법한데 정작 소송 제기는 남편께서 하셨습니다.
이 사람은 바람 좀 폈다고 남편을 폐인으로 만드는 독한 여자입니다.
너 이게 뭐냐? 쓸개 빠진 것 이런 짓거리 하려 돌아다닌 거야!
아니에요.
에이,
나 분하고 억울해서 못 살겠어.
그냥 잊어버려요. 생각할수록 재수없는데 왜 이래요?
난 진심이었어. 결혼하자는 말에 3년을 허비했다고.
그쪽한테도 결혼하자 그래요?
나하고는 웨딩쇼까지 갔었어. 뭐?
나한테는 네가 옷 벗고 한 번만 자달라고 덤벼들어서 그거 거절하느라고 혼났다더니.
뭐?
그쪽 보고는 늙은년이 시집가고 싶어서 제정신 아니라고 그래서 스토킹한다나?
이렇게 당하고 살 수만 없어. 그 나쁜 자식 만나서 어떻게든 보상받을 거야. 가자. 나쁜 새끼!
앞으로 몬토로 2호점의 사장은 김병석 이사가 맡을 겁니다.
매형한테 기회를 줄 수는 있는 문제라고 쳐. 그렇다고 대표이사 등록을 꼭 매형 이름으로 해야 돼?
사업이란 건 내 거다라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야.
김병석이 좀 만나러 왔어요. 김병석이 어디 있어요?
지금 안 계십니다.
지금 김병석이
지금 안 계세요.
니들 뭐하러 나타났어? 아이고 꼴 좋네. 망나니 짓거리 하다가.
뭐야?
저리 안 가, 죽을래 그래. 아유 진짜. 어디야? 저리 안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아유 죽을래 진짜.
무슨 일이에요? 정마담답지 않게 왜 젊은 애들하고 싸웠어요?
이 여자 남편 만나러 왔어요. 이 여자가 뭐 우리를 간통죄로 고소하겠다 그러는데 알고 보면 우리도 피해자라고요.
근데 그런 사람을 왜 여기서 찾아요?
그 사람이 여기서 일을 하거든요.
그만. 정마담 잠깐만. 여기서 일하는 사람?
김병석이란 인간이요. 김병석이요.
김병석이요.
이게 다 사실이야?
아, 무슨 일인데? 아, 차근차근 얘기해봐.
나쁜 놈. 내 인생 물어내.
너란 놈 와이프는 대체 누구야? 이 여자야, 이 여자야!
저 아세요? 난 모르는 사람들인데. 아, 참. 아, 젊은 사람들이 대낮부터 이렇게 술 먹으면 되겠습니까?
이 나쁜...
엄마는 참을성이 없어서 평생을 후회하면서 살았다. 죽을 것 같은 고통도 견디다 보면 돌이킬 날이 올 거다.
사장님 오신 것 같은데요?
어?
집으로 들어와.
그냥 넘어가겠다는 얘기야?
쉽진 않겠지만 노력해볼게.
잘 생각했어. 그 여자들 신경 쓸 거 없어. 어쩌다 나이트클럽 손님으로 왔다가.
집으로 들어오긴 하겠지만 대신 일은 그만둬.
뭐?
일에서 손 떼고 남편으로서 믿음을 줘. 2호점 오픈? 누가 한 일이야?
매형짓이야. 서류도 도면도 다 없어졌다고. 이 사실이 텅 비었어. 무슨 일입니까?
이런 이런. 손님한테 접대가 이래서야 되나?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사장실로 오시죠.
나한테 이럴 수 있어?
당신은 내 자존심을 건드렸어. 당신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부하 직원. 남자가 그렇게 살아 되겠어?
남자답게 산다면서 남의 사업장을 뺏겠다고?
뭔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 여긴 내 이름으로 돼 있잖아? 어서 잡수셔 하는데 먹어줘야 남자 아니겠어? 당신은 대가 너무 세. 어차피 당신하고 나하고는 오래 못 가.
이런 일이 생길까 봐 내가 명의는 넘기지 말라 그랬잖아. 법대로하면 다 뺏긴다고.
두 번이나 배신한 인간한테 그냥 넘어가면 안 되지.
왜 보자고 하셨어요?
세 사람 도움이 필요해요.
어떻게 하실 생각인데요?
세 사람한테 혼인빙자 간음으로 고소당하면 그 남자 인생도 끝장이죠.
전 선배님 하자는 대로 할래요. 그 인간한테 어떻게든 복수해야지. 이러다는 화병 나서 죽어버릴 것 같아요.
그런 사람이 다리 뻗고 사는 세상이 되면 안 되죠.
그 남자 반드시 빌게 만들겠어요.
뭐야?
당신 여자들 등쳐먹을 줄이나 알았지? 여자한테 당해보지 못했지?
뭘 어쩌겠다는 거야?
혼인빙자 간음으로 들어가면 소감이 어떠실까? 나이트에서 손 떼. 그리고 지금 당장 빌어.
협박한다고 내가 넘어갈 줄 알아?
나쁜 놈!
현재 혼인빙자 간음으로 형사소송이 진행되고 있고 사업장 반환 문제로 민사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2호점은 제 겁니다. 뭐 혼인 빙자 가늠은 합을 보면 됩니다. 뭐 정 안 되면 형을 살죠 뭐.
공증서류입니다. 이 사람은 허수아비 사장에 불과하고 주주들은 따로 있습니다. 그 사람들이 돈을 회수하면 당신은 망하고 말걸? 벌써 조치를 다 취해놨어.
허태 씨께서는 배신감에 떨고 있으면서도 이혼만은 하지 않으려고 하시는데 지금도 남편을 사랑하시는 겁니까?
전 지금 임신 9주째입니다. 아이를 저처럼 아버지한테 한을 가진 아이로 키울 순 없습니다.
부인이 현재 임신 중이라는 사실을 아시고도 이혼을 감행하시겠습니까? 두 분께서는 새로 태어날 아이에게 어떤 부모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지 깊이 고뇌하시기 바랍니다. 4주 후에 뵙겠습니다.